두 배까지는 안 되네요. 두 배까지는 안 되고 한 1700명이 더 많구나. 4000명이나 잡았는데 피로스의 승리로 뜨네요. 오, 제거됐다. 왜 안 넘어가죠 얘는? 아, 넘어가네요. 넘어가네요. 아, 또 왔다. 그죠? 보이가 적이 없나봐요. 저한테만 오네. 아, 없었죠 아까. 맞아 맞아, 없었죠. 여기는 뭐 별일 없겠죠. 이오니아 해는. 빨리 얘가 끝나야 되는데. 이 첩 잡아요 이거. 뭐 했나? 실패했나요? 오, 됐다 됐다. 끝났네. 끝났죠? 예, 자동전투 합시다. 98, 98, 98. 처형. 아, 이제 사라진다. 끝났죠? 픽토네스 끝났고 당신의 군대는 이 세력을 밟아 뭉개어 먼지로 만들었습니다. 파괴공작 어디에요? 어디 파괴공작이지? 여기 알피나 협박. 뭐야? 가문의 일원 중 한 명이 협박당하고 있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40일의 위험이 깎이고 소문에 반박을 하면은 뭔 돈이 이렇게 많이 나가요? 13,500원이 나가네? 아, 13,500 데나리죠. 아프리카라면 코끼리 부대 만나겠죠, 이제. 코끼리 부대를 대비하기 위해서 활병을 제가 뽑아서 반박을 합시다. 그래도 반박을 해요. 뭐 돈이야 또 벌면 되니까.
Ready for orders.
로마 대축제 뭐 이런 게 있고, 창병이랑 보병부대 하나씩 더 뽑아야겠네요. 뽑는데 이 뭐 어쩌노? 아, 걸렸구나.
At once.
저는 지휘관, 전략가 이렇게 하나씩 올리고, 또 모든 부대 사기 뭐 요거라도 올립시다. 요거라도 올리고, 얘가 분명히 얘를 또 공격할 거란 말이죠.
We hunger for battle.
분명한데. 아, 일로 움직일 수 있네요. 아까 왜 그랬지?
On the move. Your next command?
만듭시다. 공화국 근위대를
Rome needs good fighters.
만들고, 창병 어딨죠? 요 창병. 창병이 창 부대가 하나가 없어졌으니까 요렇게 하고, 픽토네스 멸망했고 요원이 발각됐다.
At your command.
발각됐다? 얘인가봐요. 그죠? 톨로사의 올리브 됐고, 요거 올리려면은 이거 업그레이드를 해야 되는군요. 야, 저거 스킬? 연구를 해야 되는구나. 타라코에 타라코 대대병영을 만들지를 봐야 되는데, 대대병영까지 만들지 말고 타라코는 대대병영까지 만들지 맙시다. 주둔군 요거 봅시다.
Ready for orders.
보조군 막사가 있네요. 그러니까 이런 거 이제 뽑을 수 있죠. 그러니까 우리 문명이 아닌 타 문명의 보조 그 군대를 이제 보조군 형식으로 뽑을 수 있는 거죠.
Ready for battle. At your command.
뭐 이런 부분 됐고, 일단은 요거부터 봅시다. 이 명령부터 시간이 꽤 됐네요. 페르가몬 이게 다시 부흥하나 봐요. 페르가몬이 아마 이쪽일 텐데, 아시아 쪽일 텐데. 여기죠. 여긴가? 아, 맞네요. 여기. 그 다음에 군사전통. 아, 얘구나. 얘를 돌격 보너스보다는 근접부대가 주는 무기 피해 요걸 올립시다. 요걸 올리고, 그 다음에 지도 이동 범위 모든 부대의 돌격 보너스 요거 올리고, 이렇게 올립시다. 나머지 다 이상 기우고 등급 상승, 첩자,
What do you wish of me?
얘를 첩자 기술을 올리고, 자위행동으로 적 첩자에게 부상을 입힐 확률 요거를 붙여주죠. 요거를 붙이고 됐다. 그죠? 딴 거 제가 뭐 해야 될 게 있나요? 한 번만 쭉 보고 진행합시다. 요런 그 장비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곳은 대대병영을 다 짓도록 했죠. 됐네. 됐죠? 됐고,
Commander?
여기에 로마 공화국 근위대, 제1근위대, 군단병.
봅시다. 사기를 제외하면 다 올라가네요. 이 경험치가 있어봤자 어차피 같은 등급인데. 그럼 이거 해산합시다. 해산을 하고 후기 로만 제국 창병을
Are you ready to serve Rome?
뽑자고요. 뽑고
At your command.
여기도 이렇게 하면 합치는 게 되는, 안 되네요. 저기에 셋 뽑았죠. 그럼 여기에다가 한 부대 해산하고 여기 이걸로 뽑읍시다. 뽑고
Ready for orders.
군을 조금 조금씩 이제 개선시켜야겠죠.
We hunger for battle.
개선시키고
What do you wish of me?
이게 뭐예요? 픽토네스를 상대로 승리함. 아, 여기 있네, 있네, 있네. 남네테스 여기 또 있죠. 남네테스도 3개 군단이 있네요. 이렇게
My skills are
지금 뭐 대기 중이고, 그죠?
Ready for orders.
올라갑시다.
Call this a garrison.
잠시. 아니다.
We hunger for battle.
어차피 일로 지금 남네테스로 가야 되니까 올라갑시다.
Commander. Your next command.
올라가서 대기하고 있어요.
Ready for orders.
대기하고 여기에 군단이, 그죠?
Ready for orders. Commander.
뭐 됐죠?
We hunger for battle.
됐고 쭉 봅시다. 아프리카 역만 한번 싹 보고 턴을 종료하죠.
Ready for orders.
요거를
Ready for orders.
카누스,
Ready for battle.
피소, 카누스를 앞으로 보냅시다.
We hunger for battle. Advance.
와, 여기도 주둔병이 20부대예요.
Waiting for more orders. Commander.
여기가 건설될 때까지는 얘가 있어야 되거든요.
At your command.
왜냐면 얘네들이 이 빈 도시를 노릴 수 있기 때문에. 일단 턴을 보냅시다. 여기서 아프리카령에 한 군단 정도 더 뽑아야겠는데 지금 자금이 안 보이네요. 그죠? 자금이. 아, 다행이다. 올라가네요. 올라가고 하나 오고. 제가 도착하기 전에 제가 끝내야 되겠는데? 키레네가 대도시군요. 보이다. 그죠? 제가 보이를 여러 차례 잘 막아서 내려오는데 당분간 시간이 좀 걸리겠죠? 뭐야? 갈레아키?
These insolent fools need silencing.
아, 아니죠. 가라만티아가 카르타고와 전쟁을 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데 됐고, 요런 거는 빨리빨리 넘겨요.
Will your mighty armies march to meet
일 없죠? 카르타고에. 아, 남네테스 불가침 조약을 원하네.
I like friends. I like making friends. We could be friends. Then I wouldn't have to kill you.
난 친구가 졌어.
Just enemies.
친구를 만드는 것도 좋지. 우린 친구가 될 수 있어. 그럼 당신을 죽이지 <laughs> 당신을 죽이지 않을 것이요. 속구가 안 된다네요. 둠노니와 전쟁 중이네. 그럼 제가 얘를 치면은 둠노니와 좀 친해지겠다. 그죠? 제가 둠노니와 저의 관계는 중립적이구나. 제가 이제 제국 이제 땅이 넓어지면서 다른 그 부족들이 저에 대해서 이 경계심이 늘어나고 있거든요. 요 문화적 확장주의, 그죠? 저 확장주의 마이너스 10 저거거든요. 저건데 어쨌든 제가 남네테스를 치면은 여러모로 둠노니와 친해질 테고, 그죠? 일단 남네테스를 이상한 소리 하네. 얘는 또 기만적임이에요. 신뢰도도 낮고 확장주의에다가 엉망이야, 엉망.
I find but scant meat stuck to your bony words.
나는 빈약한 살 사이로 뼈가 드러나듯 당신의 의도를 눈치챘어.
We have nothing more to talk about.
우리는 더할 이야기가 없는 것 같소. 식량의 도굴품 어디에요? 아, 여기에.
Ready for battle!
당했네요. 그죠? 전쟁 서포. 갈레아키와 이케니가 전쟁이 났군요. 갈레아키와 이케니가 어찌 될라나? 이케니 쪽에 있죠? 우리 스파이가. 아, 제가 다 미리 보내놨죠. 어떻게 변화하는가를 우리가 봐야 되니까.
브리간티움, 아라킬룸, 타라코. 이 속주가 되게 이래 돼 있어요. 이 아라킬룸은 제가 먹는 게 좋은데 이래 되면 일단은 봅시다. 건설 보고, 카르타고, 보조군 주둔지.
At your command.
누굴 뽑을 수 있나요? 이러면 에키테스 옥타보 달마시아. 보조 베티카 코호트. 대기병 보너스가 뭐예요? 근데 돌격 보너스는 낮는데 사기가 올라가면서 근접 방어력이 올라가고 공격력이 올라가네요. 근데 유지비가 굉장히 많이 올라가네. 별로 좋은지 모르겠는데요. 왜 있지? 뭐죠? 이걸 왜 뽑죠? 왜? Heavy legionary. 근데 보조병은 굉장히 비싸네요, 기본적으로. 그죠? 군단병 1대대 뽑으면 되겠네. 괜히 뽑았나? 이거 괜히 했나요? 왜냐면 이게 식량이 줄어들어요. 식량이 많이 줄어드는데 난 됐고. 렙시스. 공공질서를 지금 높으니까 됐고, 식량도 올리고, 요거 이제 항만, 식량, 요거 <laughs> 돈 쓰는 거 봐요.
At your command.
오케이, 갑시다. 요거 이제 가면 되겠죠. 고!
We take this settlement for Rome!
아프리카를 점령을 합시다.
Laying siege to the settlement! Besieging settlement!
요거 이따가 공격하고
Commander.
가도 되겠는데? 여기 보면은 주둔병이 좀 있죠?
We hunger for battle.
봅시다. 이거 클릭이 안 되네. 렙시스, 레모늄, 레모눔에 이런 게 이제 건설됐다는 얘기고, 오케이. 그 다음에 비브락트, 여기 내정자치 요거 이제 마지막까지 다 올렸고, 군이 파괴 공작 이거 봤죠? 요거는 이제 창병들 추가하는 거고,
Commander? Commander.
아, 이런 애들 다 바꿔야 되는데 바꿉시다. 두 부대. 얘랑 얘랑 차이가 없나? 공격력이, 금적 공격이 올라가면서 아, 뭐가 많이 올라가네요. 차이가 좀 난다, 그죠? 베테랑 군단병이랑 베테랑 군단병이랑. 일단은 창병만 요 후기
Rome needs good fighters.
창병 뽑고 군단병 둘을 제거합시다. 군단병 요거 왜 얘는 이거 왜 공격이죠? 일단은 군단병 둘을 제거하고 위에 창병 둘을 또 뽑읍시다.
Ready for battle.
그 다음 얘가 또 다 뽑혔죠.
We hunger for battle.
뽑혔고 얘를 위로 올립시다. 보이가 오오, 아, 전쟁 중이다. 누가 누구랑 얘랑 싸우고 있는 걸까요? 올라가 봐야겠는데?
Ready for orders.
우리 스파이가 한 명, 두 명, 아, 세 명, 아, 다 썼네. 이상기후 됐고, 오케이, 다 됐죠? 됐고, 난넵테스를 잘 공략을 해볼까요?
At your service. How may I serve?
암살, 브로지아. 아, 전사군요. 아, 여기 지금 여기 포함되어 있는 전사인가봐요. 군 파괴 공작 말고 암살. 암살검 41%인데? 요원이 부상당할 확률은 2%뿐이고 요원 실패가 32%고 목표물 암살이 41%. 얘가 지휘력이나 이런 게 좋네. 그죠? 고양 쓸 수 있고. 군 파괴 공작 이게 심각한 피해를, 모든 부대에게 심각한 피해를 입힙니다. 식량에 독을 풉시다. 왜냐면은 얘 지금 되게 뭐가 많죠?
At your service. My skills are yours.
식량에 독을 풉시다.
Sabotage. An excellent choice.
오케이. 와, 많이 깎는다, 그죠?
By my hand it is done.
이렇게 하고 갑시다.
Commander?
얘가 여기 누구죠? 아킬라 우리 가문이죠. 올리고,
Ready for orders.
자, 풀고, <laughs> 에키테스가, 아, 이거 업그레이드 하지 맙시다. 왜냐면 이거 나중에 다 바꿀 것 같아요.
We hunger for battle.
아, 이거 한 방에 안 되네.
At your command.
Your command.
한 이까지 갈까요? 한 여기까지.
On the move. Your next command.
남네테스에다가 선전포고를 합시다.
My time is better spent feasting and hunting.
둠론이랑 전쟁 중이니까 둠론이에게
Greetings to you. I trust you come with honorable words that I can hear kindly.
남네테스와 전쟁을 할 테니까 얘 보고 보이랑 붙으라 합시다. <laughs> 낫네요. 제가 남네테스에 할게 그냥 적자람 뜨는구나. 그냥 됐어요. 남네테스한테 바로 전쟁 선포합시다.
Do not attempt to sweeten truth with honey. Have your will.
We hunger for battle.
그 다음에 여기가
We hunger for battle.
매복 65%죠. 매복을 해봅시다.
Advance.
매복을,
Waiting for orders.
아, 너무 멀리 왔구나.
Ready for orders.
요새 합시다.
Get the fortifications ready!
다음 턴에 공격을 할 수 있겠네요. 다음 턴에 공격을 하도록 하고, 돈이 없어가지고 일로 보내고 여기만 일단 지키고. 군단이 뭐 없는 것 같죠? 둘, 둘, 하나, 하나, 둘, 둘, 여기 둘이죠. 오케이. 얘도 누구예요?
We hunger for battle.
세네카. 세네카와 라테렌시스.
Commander,
예, 다 바꿉시다. 교체를. 코넬리우스 가문. 예, 교활함이 더 있네요. 얘 봅시다. 얘를, 아니다, 얘를 하기 전에,
we hunger for battle.
기존에 있는 다른 가문을 데려옵시다. 데려오고, 여기도
Ready for orders. Ready for battle. Ready for battle.
군단 2군단,
At your command.
코르넬리우스 가문, 얘에게 교체를 합시다.
Commander, we hunger for battle.
그리고 얘를
Make haste, men.
여기 있을까요?
You have further orders?
제가 이켄이랑 정쟁 중이면은 이까지 보낼 텐데 괜히 저기에 보내서 신경 쓰게 할 필요는 없겠죠. 여기가 여기 놔두고 얘를 올려 보냅시다.
Commander?
얘를
At your command. Ready for battle. Commander?
돈이 없어서 뭔가 좀 업그레이드도 하고 싶은데 일단 좀 그냥 둬요. 두고 아프리카령을 이제 보러 갑시다. 여기 전쟁하기 전에 쫙 볼까요? 땅이 넓어져 가지고. 그죠? 여기 봤죠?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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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옛날에 갑시다. 이제 이거 전쟁하는 건데
For Rome!
자동 전투하게 되면은 66, 53. 아쉬운 승리. 승리가 되긴 되나봐요. 이거 자동 합시다. 뭐 이거 이기겠지. 그죠? 군병이 이렇게 많아가지고 굉장히 귀찮거든요, 이게. 한번 이거 처음 한번 볼까요? 한번 보기나 볼까요? 어째 생긴 애들인지 한번 봅시다. 건조함 배치 시작. 공격하는 데는 그렇게 그죠, 어렵지 않겠다. 이거 앞에 딱 앞에 있네요. 일로 가고 일로 가고. 아, 쟤도 나오겠네. 그죠? 제가 또 요 공성무기가 있으니까 나올 텐데 이렇게 해서 폭탄 또 앞으로 우르르 오겠지 뭐.
By your command!
그죠? 조금 좀 더 넓게 합시다. 넓게 넓게 이렇게 하고 끝에다가 짠짠 가운데다가 활병을 우리가 이제 북쪽 야만족 상대할 때랑은 군단의 조합이 살짝 달라지네. 이 활병 때문에. 이렇게 생겼군요. 이 활병이 보조군이죠. 로만 아처.
소리 나는 화살. 이게 아마 더 적은 피해를 주지만 사기와 근접 사격 공격 빈도를 떨어뜨립니다. 불화살. 제가 이 불화살 때문에 코끼리병 대항하기 위해서 활병을 뽑은 거죠. 그 다음에 기병을 이쪽 뒤에다가 이렇게 배치를 하고 장군병을 여기에 둡시다. 고!
Ballista!
자동하지 말고.
Might be a challenge, but I doubt it. They'll be writing
왜 안 쏘노 빨리. 오케이. 우! <laughs> 이건 일종의 창병이네. 그죠? 창병이고 뭐 활병이고 뭐고 다 뛰네. 아, 이게 검병인가봐요. 얘는 우리가 한번 봤죠? 경장궁병대. 아, 일단 포지를 잡네요. 집결을 하고. 요게 이제 장군병이죠? 얘가 장군이겠네. 메디아 기병대. 뭐야, 얘들도 이제 자기들도 궁병이 있다고. 바로 이렇게 안 오네요?
Legionaries!
이거 어쩌죠? 앞으로 가야 되나? 공격형 귀갑진으로 해야 되나요?
Attacking Testudo! Ballista! Fire! Jupiter gives us Obvidiamus!
앞으로 갑시다.
In the name of Rome! Ballista!
일로 일로 일로.
Glory to Rome! Brave Romans to a man! Engage! Legionaries!
일로 보냅시다.
Follow me! Proud Romans all!
여기도 일로.
Legionaries! Jupiter gives us strength! Victory for Rome! Legionaries! Melee troops awaiting orders. Romans ready and waiting.
앞으로 앞으로.
Legionaries!
활병이 그냥 그대로 붙네요.
Victory for Rome! Attack! Ready!
기병으로 요 빠지는 팔병들을 제거를 하고
Jupiter gives us strength! Field artillery ready!
계속 싸워도 될라나? 쏘지 맙시다.
Halt, men! Jupiter gives us strength! Double time!
뛰고 장군병을 앞으로 좀 갈까요?
General! Equites! Advance at speed!